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소장입니다. 오늘은 해외 구매 대행 하신 분들께 아이템 소싱에 대한 확실한 방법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어, 유료 교육 받으신 분들께만 공개해 드리려고 했는데 어, 이제는 많은 분들께 공개도 되겠다는 판단이 섰고, 또 오늘 소개해 드릴 아이템 소싱 또는 분석할 수 있는 하나의 솔루션인데, 이 솔루션 대표님께서 좋은 취지로 당분간은 무료로 회원들께 공개해 드리겠다고 해서 우리 글로벌셀러 창업연구소 회원들께 어, 저희가 그동안 검증을 통해서 찾아낸 좋은 솔루션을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보이시나요? 셀러보드라고 이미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시죠. 제가 어, 유료 강의 때 말씀을 드렸죠. 이제 일반 분들께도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셀러보드는 기존의 다른 어, 키워드 분석하는 툴에 좋은 점을 많이 섞었는데요. 하나하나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회원가입은 나중에 하시면 되고요. 키워드 분석은 우리가 어떤 키워드를 데이터를 분석하고 싶을 때 네이버의 키워드 관리, 관리 툴에서 들어갔다고 하면 이제 여기에서 검색하시면 되겠습니다. 한 방에 예를 들면 뉴발란스 구구삼 검색을 하면 해당 키워드가 키워드의 월간 조회수, 뭐 모바일 조회수, 상품수, 경쟁도는 기본이고, 그 안에 뉴발란스 구구삼이라는 키워드의 피씨 탭이 네이버 쇼핑이 우선이다 라고 하면 상품성 키워드라고 보통 이야기합니다. 무슨 맛집 검색하면 쇼핑이 아니고 지식인이나 블로그가 올라갈 텐데 일 순위에 쇼핑이 있다는 것은 이 상품은 상품, 사람들이 상품으로 검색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피씨 탭 순서, 모바일, 모바일 탭 순서까지 나와 있고요. 그리고 연관 검색어, 네이버에서 검색하는데 들어가지 않아도 이제 셀러보드에서 관련된 키워드들의 조회수와 검색량, 쇼핑 강도까지 한 방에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뉴발란스 구구삼을 검색하러 왔다가 구구일, 구구이도 와 괜찮구나 라고 볼 수 있고, 또 쇼핑 랭킹에 네이버 지쇼핑에서 뉴발란스 구구삼을 검색했을 때 일 등부터 순위대로 상품들이 쭉 나오고 카테고리가 나오고 가격대가 나오, 나옵니다. 상품 분석을 누르면 해당 상품을 분석할 수 있는데 이게 스마트 스토어만 가능합니다. 이게 분석이 안 된다는 거는 저기, 어, 저기 뭐죠? 쇼핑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좀 이따 분석하는 방법 알려드리, 알려드리겠고, 뉴발란스 구구삼을 했을 때 블로그의 상위 노출이 어떤 게 되고 있는지를 다 볼 수 있어서 해당 키워드의 조회수뿐만 아니라 연관 검색어와 함께 다양한 영역별로 어떤 것들이 지금 순위에 올라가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연관 검색어는 뉴발란스 구구삼, 저희가 나중에 키워드 뽑는 게 정말 어렵거든요. 뉴발란스 구구삼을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검색할지 해당 키워드들이 네이버 광고 키워드, 네이버 연관 키워드 이런 것들이 쭉 보여줍니다. 그러면 이 연관 키워드도 나중에 조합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필요하시고요. 쿠팡, 자동 완성, 연관 검색어 다 나옵니다. 지금 이야기하는 건 내가 상품을 어떤 상품을 팔고 싶을 때 이 상품에 대한 키워드를 어떻게 세팅을 할지 조회수가 연관 키워드를 봐야만 하는 거고요. 그걸 바탕으로 제목도 다 조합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어, 간편순위 볼까요? 간편순위, 간편순위는 어, 내 상점명과 키워드를 검색하면 해당 상품들의, 상품들에 대한 조회를 할 수 있는데요. 아무거나 보여드릴게요. 중국 구매대행 검색하신 다음에 네이버 쇼핑에 일단 랜덤으로 아무 판매자 보겠습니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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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상품이라고 하면요. 이 상품 파라쇼핑이죠. 레고 테크닉 람보르기니라고 있으면 파, 파라, 파라 쇼핑인가요? 네, 쇼핑. 네. 이건 경쟁사를 분석할 쓸 수도 있고 내 상품을 검색할 때도 있습니다. 쓸 수 있습니다. 레고 테크닉 람보르기니, 레고 테크닉 람보르기니. 그러면 저는 키워드가 레고 람보르기니라고 해볼게요. 나는 이 상품이 얼마나 노출되는지 보고 싶어 라고 했을 때 검색을 해보면 해당 상품의 데이터는 어, 안 나오네요. 띄어쓰기를 해서 그런가요? 네, 안 나오네요. 어, 제가 상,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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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시아 직구, 이게 이 쇼핑 이름인데 제가 실시간으로 하니까 아시아 직구 이건가요? 파라 쇼핑 맞는데, 어, 다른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는 별로 안 보고요. 제가 제일 중요하게 보는 게 바로 상품 분석. 짜잔! 여기입니다. 상품 분석 바로 해볼게요. 상품 분석은 경쟁 판매자, 어, 나 이 상품 너무 잘 파는데 뒷조사를 하고 싶어 라고 하면 경쟁 판매자의 유알엘 또는 내 스마트 스토어에 내가 등록한 상품의 유알엘, 상품 유알엘이죠? 를 분석을 하면 분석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 상품은 이 제목으로 지금 올라가 있고, 중요한 거, 키워드는 어떻게 세팅을 했는지 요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아이 장난감 선물, 조립 장난감, 스포츠카, 호환 레고, 호환 레고 블럭, 그리고 레고, 레고죠? 레고 자동차. 이게 키워드거든요. 키워드에 현재 몇 개 팔렸는데 찜은 몇 개는지, 판매가 천 개, 와, 됐는지 등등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키워드 랭킹 키워드 랭킹, 제가 제일 관심 있는 게 여기입니다. 키워드를 추가를 해서 해당 상품이 어떤 키워드로 검색했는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아까 하다 마는 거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아이고. 람보, 이 상품은 람보 키워드 추가 해볼까요? 하면은 람보라는 키워드로 이 상품이 몇 위에 있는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순위, 순위 바뀐 거는 안 나오죠. 그러면 레고 테크닉 람보르기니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상품은 과연 천 개가 팔리고 있는데 왜 팔리지? 라고 했을 때 이런 키워드들로 하나하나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붙여쓰기도 해야 됩니다. 짠. 했을 때 어, 순위밖에 안 나오네요. 오호. 그러면 레고 뭘로 검색했는지를 보고, 자, 여기 보면 호환 레고, 아, 호환 스포츠카, 호환 스포츠카로 한번 다시 검색해 보겠습니다. 제가 즉석에서 하니까 키워드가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꾸준히 찾아내야 됩니다. 경쟁 판매자가 어, 있죠. 그러니까 호환 스포츠카는 오십칠 위 이 페이지에 열일곱 번째 있는 겁니다. 이 이야기는 무슨 얘기냐면 이 상품이 천 개 이상을 팔렸죠. 그러면 이 천 개 이상을 팔렸다는 것은 누군가 고객이 이 상품을 레고, 레고 호환 스포츠카, 레, 레고 람보르기니 또는 뭐 레고 뭐 장, 조립 장난감 스포츠카 호환 레고, 호환 레고 블럭, 호환 레고 블럭도 한번 해볼까요? 호환 레고 블럭, 호환 레고 블럭. 이렇게 했을 때 호환 레고 블럭은 어, 순위 안 나오죠? 지금 호환 스포츠카만 있습니다. 이거를 찾아내야 됩니다. 핵심은 뭐냐면 경, 경쟁 판매자가 몇 개를 팔렸고 그리고 어떤 키워드로 노출을 됐는지를 보는 게 바로 상품 분석하는 탭이라는 거죠. 반대로 내 상품의 유알엘을 올리고 그 상품에서 내가 어떤 키워드를 검색했을 때 내 상품이 노출되길 바래라고 했을 때 순위를 조회를 해서 그 순위를 오 페이지에서 사 페이지, 삼 페이지, 일 페이지로 땡겨야 매출로 일어난다는 거죠. 하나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봉군의 마켓. 이건 하나의 팁으로 경쟁 판매자의 아, 장난감을 파는구나 라고 보시고 호환 레고 검색구나. 피규어, 피규어 볼까요? 피규어 했을 때 이렇게 리뷰 많은 순 검색을 하면 이 봉군의, 봉군의 여기, 어, 상품에서 지금 전체적으로 어떤 걸 볼 수가 있는, 어떤 걸 파는지 볼 수 있고, 이 상품 와, 리뷰가 엄청나네요. 이 상품이 리뷰가 많은 걸 알았고 자세히 보고 싶어 라고 하면 경쟁 판매자의 유알엘과 상품 분석에서 다시 한번 넣어서 뒷조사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자, 아이언맨 피규어가 메인 키워드일 수 있겠네요. 그리고 어벤져스 피규어, 피규어, 아이언맨 피규어 또는 또 뭐가 있을까요? 액션 피규어, 아이언맨 엘이디 이런 게 다 키워드인 거죠. 자, 그러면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아이언맨 피규어 키워드 랭킹에서 이 상품은 왜 이렇게 잘 팔릴까? 지금 봤을 때 상품 정보에 보시면 어, 판매가 이거 지금 업데이트가 좀 안 돼 있는데요. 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네. 판매가 지금 이건 수집하는데 이거 무료다 보니까 업데이트가 안 됐지만 결국 보시면 아까 참고하시면 여기에서 이 상품이 리뷰가 많은 거 보시죠? 많이 팔렸습니다. 그럼 상품의 유알엘을 검색을 해서 자, 핵심은 어떤 키워드로 들어왔길래 키워드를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아이언맨 피규어. 아이고야. 아이, 아이언맨 피규어 키워드를 찾아내셔야 됩니다. 이 상품은 아이언맨 피규어로 과연 노출이 됐을까? 왜 리뷰가 구백 개 이상 쌓였을까를 봤을 때 이 위! 짜잔, 보이시나요? 일 피에 여섯 번째 있기 때문에 이 상품이 잘 팔리는 겁니다. 그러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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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봉군의 그거였죠? 아이언맨 피규어. 음, 보시면 광고 빼고 봉군애가 여섯, 여기 있죠? 여기 있죠? 광고까지 포함이군요. 어, 이렇게 되니까 팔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야기, 제가 이야기하는 핵심은 내 상품을 검색, 어, 등록하시고 상위 노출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이 상품 분석하는 여기에서 유알엘을 넣어서 확인하는 방법이 있고, 반대로 잘 모르시면 경쟁 판매자의 유알엘을 보시고 그걸 넣으신 다음에 어떤 키워드로 노출됐는지 아까 보시는 바와 같이 이게 아이언맨 피규어인데 어벤져스 피규어도 한번 해볼까요? 어벤져스 피규어도 노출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했을 때 각각의 하나가 아니고 두세 개 또는 세 개, 다섯, 다섯 개. 어벤져스 피규어는 아직 안 되네요. 또 뭐, 뭐 있을까요? 어, 아이언맨 피규어 말고 어벤져스 피규어, 아이언, 엘이디 피규어, 어, 아이언맨 사십삼 이것도 한번 해볼까요? 이 키워드는 무조건 노출되도록 노력을 하셔야 되는 거죠. 추후에 어떻게 하면 스마트스토어에 상위 노출되는지는 다시 또 저희가 말씀을 드릴 텐데요. 아이언맨 피규어를 조사를 했을 때 아이언맨 엠케이 사십삼, 네, 아이언맨 피규어만으로 노출된 것도 좋은데 여러 가지 키워드들이 한 번에 노출돼야 되는데, 어, 다시 이게 무료라는 점. 무료에서 좀 버벅댈 수 있지만 아이언맨 엠케이 사십삼 일 페이지 일 등입니다. 일 등. 이거랑 피규어. 이렇게 해당 상품이 어떤 키워드까지 상위 노출되는지를 알면 우리도 이 상품을 소싱하는 건 아시죠? 이미지 캡처하거나 제목을 검색해서 타오바오나 일육팔팔에 검색해서 원가가 얼마인지 보시면 되고, 이 상품을 어떤 제목과 어떤 키워드로 했을 때 내가 상위 노출되는지까지 보시는 게 하는 일입니다. 그러면 아까 키워드 분석에서 아이언맨 피, 피규어 검색했을 때 일 페이지 상위 노출됐죠. 그럼 이 조회수가 많다라고 하면 더 사람들이 많이 찾으니까 그만큼 많이 찾은 키워드를 상위 노출까지 띄웠으니까 당연히 매출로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죠. 이거는 프로그래밍 문제가 아니고 지금 저 인터넷이 지금 어, 좀 느린 것 같습니다. 네. 아, 보시죠. 아, 죄송합니다. 제가 인, 아, 이거 다시 끊을 수 없으니까 빨리 해야 되는데, 자, 인터넷이 지금 저희가 와이파이를 좀 불확실해서 그렇습니다. 빨리 빨리 빨리. 아, 그, 어, 여기까지 할게요. 그래서 키워드에서 아이언맨 피규어까지 검색했을 때 조회수가 많고 그 조회수가 일 페이지 뜨른, 뜨른 뜨면 우리는 매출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셀러보드는 앞으로 계속 얘기할 건데, 셀러보드의 핵심은 아이템 소싱하기 위해 필요한 상품들에 대한 데이터를 한 방에 볼 수 있고 그 중에 상품 분석을 잘 많이 활용하셔라. 추후에 마켓 관리는 뭐냐면요, 이게 상품 유알을 하나씩 하면 수집을, 타오바오로 수집을 무료로 해서 쿠팡까지 등록해 주는 게 현재 무료라는 거. 그래서 셀러보드 주변에 많이 많이 홍보해 주시고, 제가 셀러보드를 활용해서 계속 아이템 소싱하는 것들을 반복적으로 알려드릴 테니 여러분들 이대로 따라 하시면서 이 이후에는 누가 이 똑같은 상품을 타오바오나 일육팔팔 소싱을 하냐, 그리고 어떻게 하면 똑같은 키워드로 어, 제목과 태그를 걸었을 때 상위 노출을 하냐, 이 싸움이라는 거죠. 하지만 안소장이 누구겠습니까? 계속 소싱하는 방법과 스마트스토어, 쿠팡 상위 노출하는 방법도 여러분께 조만간 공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 일단 셀러보드를 가입해 주시고, 아래 유튜브, 유튜브 링크에 어, 제 고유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 간다고 돈 받는 게 아니고요. 제가 셀러보드를 많이 홍보해 주기로 했기 때문에 가능하면 이 링크 통해서 가입해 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께 앞으로도 셀러보드를 활용해서 다양한 소싱하는 재미난 이야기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